이제 저희가 이제 그릇 모양이라고 하죠. 예. 이렇게 뭐 그릇 모양이 지금 이렇게 전체적으로 나타나면서 상승 올라가려고 하고 있는데, 사실 거래량도 사실 그렇게 같은 이런 거래, 이런 그릇 모양이 나타나주면 사실 더 좋습니다. 예. 거래량도 보시면은 거래량도 조금 이제, 예, 여기서 조금 중간에 올라왔는데 사실 이렇게 중간에 올라오는 그림이 더 좋긴 하고, 예. 그래서 요거는 아, 올라가려고 하는구나 주가가. 예, 캔들과 거래량만 보면은 좀 볼 수가 있죠. 예, 여기서 쫙 줄였다가 거래량이 지금 다시 늘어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또 의미는 약간, 예, 의미 있는 이런 거래량, 세력들이 아, 들어오는구나 라고 볼 수 있는 거래량이 또 터지기도 하고, 예. 그래서 이제 올라갈 수 있느냐, 예, 이 전고 좀 뚫고, 저희 관건이 이거죠. 이 전고 좀 뚫고 쫙 한번 50% 이상 쫙 치고 올라갈 수 있겠느냐 라는 건데, 우선은 지금 여기서 이제 그릇에서 여기서 이제 올라가면서 저점을 올려가면서 여기서 올려가면서 개인 자금의 비율을 줄이고 있구나, 아, 올라가려고 하고 있구나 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지점이고, 여기서 이제 전체적인 어떤 이런 박스, 이렇게 박스권 횡보를 하면서 여기서 이제 중간중간 이렇게 세력들이 좀 들어오는, 세력들의 매수의 힘도 점점 커지는 이런 모습들도 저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아, 이건 좀 올라가려고 하는구나 라고 또 볼 수 있는 그런 지점입니다. 예, 세력들의 매수 매도 흐름을 볼 수 있는 D지표로 보면은, 예, 세력들의 매수의 힘도 굉장히 또 괜찮죠. 예, 저점이 상승 올라오고 전고점을 뚫는, 크게 뚫고 올라가는 이런 매수의 힘도 지금 들어왔기 때문에 아, 요거 매수의 힘도 좀 상당히 괜찮구나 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지점입니다. 예. 요것도 지금 상당히 좀 괜찮네요. 예. 세력들의 매수의 힘도 전체적으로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매도를 누르는 세력들의 매수의 힘 들어오는 모습들. 그래서 요거는 한번 가겠구나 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. 요것도 이제 한번 회원방에 또 따로 올려드려야겠네요, 이거는. 예. 그래서 그럼 그렇다면 어디서 이제 매수를 잡으면 좋을 것이냐 라는 거잖아요. 지금 이 이제 요거 지표를 이제 허리케인 지표라고 이제 많이 좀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예. 이 허리케인 지표 요걸로 보면은 요런 구간들에서 이제 강력한 지지와 저항을 받는 것들을 볼 수가 있는데, 예, 그리고 이제 이 태극 지표, 예, 캔들 색깔을 노란 색깔로 바꿔준 요런 가격대에서 이제 이제 강력하게 또 지지와 저항을 받는 모습을 보는데, 그럼 그렇다면 지금 이 가격대가, 요 가격대가 지금 강력하게 좀 지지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구간이구나 라고 볼 수가 있죠. 오늘도 여기서 이제 지지를 받고 아래 꼬리 좀 길게 달면서 올라가는 모습이 나타나는데, 그런데 이제 세력들의 매도가 조금 나오는, 그런 모습입니다. 세력들의 지금 매도가 좀 크게 좀 나오는 모습들. 그렇다라면은 이런 중소형주 같은 경우에는 사실 세력자금 지표만 보고 들어가기에는 조금 세력자금 지표가 좀 늦을 수가 있습니다. 대형주는 안 그런데 뭐 10조 원 이상, 시총 10조 원 이상은 안 그런데 시총이 이제 10조 원 아래로 내려오게 되면은 특정 세력들이 이제 막 주가를 가격을 막 흔들기 때문에 그거는 요 자금 지표만 보고 들어가기 조금 늦고요. 그래서 지금 여기서 이제 강력하게 좀 지지를 받을 수 있겠구나. 근데 지금 세력자금 지표로 보면은 아, 지금 세력들의 매도가 좀 나오고 있네. 그러면은 요 가격대까지 내려올 때까지 좀 기다리는 판단을 했다가 여기까지 가격이 한번 내려왔다. 그러면은 한번 매수를 잡는 그런 판단 괜찮습니다. 좀 아래에서도 또 받쳐주기 때문에 이거는 매물대 구간을 좀 봐주면은 지금 여기서 또 세력들이 많은 거래가 또 이루어졌던 것들, 세력들도 자신이 매수를 잡아놓았던 그런 가격을 또 지키려고 하기 때문에 여기서 또 강력하게 또 지지를 받을 수 있겠구나. 그러면은 여기까지 한번 기다리는 판단 해봐도 괜찮을 것으로 보이고, 만약에 이 전고점을 뚫고 돌파에 올라간다. 돌파에 올라가는 그런 구간을 잡아도 또 상당히 또 괜찮을 것으로 보입니다. 우선은 지금 여기에 또 많은 매물이 몰려 있고, 여기에 이거를 뚫고 올라갔을 때 좀 힘을 받을 수 있는, 좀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 가격대 많은 매물이 좀 몰려있는 이걸 뚫고 올라가면 좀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종목으로 보입니다.